이번 화재 같은 경우에는 뭐 저희도 지금 굉장히 많이 놀라고 있지 않습니까?
음. 예, 그렇
그 정도 전산실 하나의 화재로 이렇게 국가 시스템 전체가 다 무너진다라는 것은 정말로 어, 황당하다고밖에 볼 수가 없고 충분히 예견될 수 있을 만한 에, 상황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에 대한 대책들이 제대로 마련되거나 하지 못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런 일종의 이제 그 아이티 시스템, 그 서버 시스템 뭐 이런 시스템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시스템에 대한 문제를 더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
음. 예 예. 예. 예, 비슷한 일도 있었고요. 예. 예. 음. 예. 예. 음. 예.
여러 가지 국가적인 어떤 사업의 우선순위를 잡을 때 이거에 대한 안전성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경각심을 너무 갖지 못했던 것 아닌가.
예. 음. 예. 이런 일이 터지면은 여야는 항상 지난 정부 잘못이다. 사실 취임한 지 사 개월밖에 안 된 그런 점도 있고 한데 항상 그런 일이 벌어진 데 대해서 어떻게 보세요?
네. 제가 보기에는 둘 다 문제죠.
둘 다 문제다.
<laughs> 어떻게 보면 저희 민주당도 당시에 그 국가 지금 이 전산망의 이중화 시스템의 문제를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나 당 차원에서 어떻게 보면 팔로우를 안 한 거잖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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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떻게 된지.
저는 오히려 국회에서 문제 제기가 예전에 있었다는 거를 보면서 아 이게 저희도 뭐 당시는 야당이긴 했지만 조금 더 집중적으로 이런 문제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해와야 되, 됐던 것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더라고요.
음. 예예. 음. 예예.